이, 이 탐정이 하는 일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많은데, 그 중에 하나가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되면서 새로운 불만이나 이런 신종 수, 범죄, 범죄는 아니지만 범죄처럼 화되는 그런 사기, 이 수법들이 있어요. 그것을 그 경찰력이 공공 중립적인 입장에서 조사를 해줄 수는 없거든요. 막, 막상 그 피해자 측에서도 이렇게 말을 해도 그게, 그, 그, 그 쉽지 않습니다. 그게 이제 그, 그런 거는 또 접수된다 하더라도 그렇게 시간이 좀 걸리고 결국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아이가 또 에이아이, 에이아이 다 이제 상담이 도입되면서 앞으로는 좀 개선될 여지가 있지만, 그것도 이제 공, 경찰이라는 공, 중립적이고 공공적인 차원에서는 어떻게 그 누구 편을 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 그것도 조사가 완벽하게 두 사람 말을 듣다 보면은 저 구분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요새 같은 경우 그 탐정 같은 경우가 이제 이렇게 경찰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국민의 에, 세-, 사-, 생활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, 이런 조사 영역에서 특화시켜서 이제 많은 이제 도움을 주면서 수익화가 가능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같은 경우에 신문 보면 매일, 매일 나옵니다. 매일 방송을 할 수 있어요. 매일 하-, 탐정할 수 있는 일을. 근데 그, 그 오늘, 오늘 신문 보더라도 이제 프랜차이즈 업체, 서브, 꼭 이런 거 아니더라도 큰 업체가 아니더라도 작은 업체는 또, 또 많은 불만이 많거든요. 근데 불만 사항이 있으면 영어로 따지라. 그래가지고 이걸 가지고 뭐 그거 청와대 홈페이지에 이렇게 올리고 뭐 권익위원회 뭐 이런 데 올리고 뭐 그런, 그런 식이 되다 보면 중구난방이 되는 거예요, 사회가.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서부에서 어떻게 영어로 따지라 했더니 이제, 이제 본사에 소명하시오. 이런, 이런 황당한 것이 되냐, 소통이 안 된다면서 이런, 이런, 이런 댓글에서 많은 그거 뭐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. 이것을 사건으로 접수 못하고 이제 탐정들이 하기 좋은 사각지대 중에 극히 일부적인 예 하나에 불과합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, 그리고 요새 같은 경우 문제된 게 서울대 청소원 노동자 문제 같은 경우, 그 딱히 뭐 누구 편을 들, 들어줄 사람 없고, 결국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고, 뭐 노동부에 신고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뭐 탐정이 또 한다고 해도 뭐 이거를 탐, 저, 그 주도적, 주도적으로 약자 편에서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불합리한 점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그걸 이제 그런 그 취합해서 사회에 좀 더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시할 수 있, 있다 이거죠. 그래서 요새 에이아이가 사 차 산업혁명이 이 시장을 세분화시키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 개인화 그 서비스가 가능하거든요. 그, 그것, 이제 그런 게 이제 인류에게 좋은 긍정적인 면을 줄 수 있다고 하지만, 이런 종교적으로 보면 되게 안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 이 주도적인, 이 기술을 주도하는 사람들이 뭐 또 양아치라는 말도 있고, <laughs> 그래서 뭐 모르겠습니다. 그래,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하여튼 탐정 측에서 보면은, 이거 이제 들어오면은 조사, 수사를 세분화시켜서, 어, 어, 제공해 줄 수 있고, 이걸 또 이제 여러 가지 사 차 산업혁명 기술과 결합시켜서 이제 국민들이 이제 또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길을 제, 제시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이거죠. 그래, 인간이, 인간 직업이 마지막까지 사, 어, 존재할 수 있, 있는 게 이제 조사 분야거든요. 조사 분야가 있습니다. 근데 인공지능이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나중에는 로봇이, 인공지능을 장착한 로봇이 앞으로 또 조사에 투입될 수 있지만, 그것도 완전히 기계로 인공지능이 신처럼 로봇이 신처럼 이렇게 되기에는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, 인간이 또 이제 뭐 칩을 이식해서 인공지능 칩을 이식해서 또 여러 가지 뭐 수술을 통해서 예, 로봇화되는 경향이 있고 뭐 그런 게 있어서 부족 앞으로 인간 사회가 좀 더 복잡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런데 이런 복잡해질 때 여러 가지 피해가 생기고 여러 가지 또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잘 활용해야 예, 인간들이 저 살아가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